사 번. 최고차 계수가 일이고 에프 마이너스 삼이랑 에프 제로랑 같은 그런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지엑스를 에프엑스를 따라간대. 이 범위에서 삼차함수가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봐. 그지? 만약에 마이너스 삼이랑 영이랑 같은 지점을 대충 이렇게 잡았다 생각해봐. 근데 그 함수값이 만약에 x축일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근데 x축일 수도 있고 x축이 아닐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게 x축이라 그러면요. 이게 x축이라 그러면 그러면 얘는 연속이에요. 지엑스가. 맞지? 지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지엑스가 어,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 따라간다. 그 다음에 영보다 클 때도 에프엑스 따라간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하고 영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에프엑스다. 맞지? 그러면 지엑스 자체가 연속이니까 얘하고 얘 둘이 연속 곱하기 연속이 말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이게 x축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함수값이 뚝 떨어져가지고 여기 x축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이, 이 x축이 어디인가 이렇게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어딘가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는 뭐야? 이거랑 부호 다르게 뭐 이런 식으로 되는 이런 그래프란 말이야. 뚝 떨어져야지. 불연속이 돼줘야지 말이 되는 거지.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삼일 때랑 그림 좀 예쁘게 그릴게요. 다시. 마이너스 삼일 때랑 영일 때랑 좀 떼어져 있는 그런 그래프의 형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삼차함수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만약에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여기가 영이라고 치면 뭐 축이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 함수값이랑 대칭적으로 이렇게 대칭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말이야. 그래서 지엑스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땐 에프엑스 따라가고 영보다 클 때도 에프엑스 따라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하고 영 사이일 때는 마이너스 에프엑스 따라가고 요게 노란색이 바로 지엑스예요. 오케이? 이제 이런 식이 되겠다. 그러면 그럼 지금 두 점에서 불연속이거든. 이렇게 되면. 그럼 얘가 x는 k에서 불연속인 실수 k가 한 개일 때 얘를 하나 붙여주는 게 하나 영 되는 게 탁 생겨나가지고 이 둘 중에 하나는 붙여주는 애가 있다 이 말이야. 그지? 그렇게 만들어주라 이 말이지. 자, 일단 보기 한번 해봅시다. 자, 기역. 자, 기역 보기. 얘는 영에서 연속이다 하면 차근차근 진행하세요. 자, 연속성 체크는 몇 단계입니까? 삼 단계입니다. 함수값 체크, 극한값 체크, 둘이 같은지만 체크하면 됩니다. 그럼 기역에서 함수값 체크하자. 지 제로, 지 제로, 지 제로, 제로일 때, 그 다음에 지 마이너스 삼일 때. 그러면 지 제로일 때랑 마이너스 삼일 때랑 지 제로일 때랑 마이너스 삼일 때랑 지금 함수값 똑같으니까 뭐 그냥 일단, 일단 함수값 그냥 이렇게 적어놓을게. 응, 지 제로랑 지 마이, 지, 지 제로랑 지 마이너스 삼이랑 지 마이너스 삼을 F로 바꿔보자. 지금 여기 F로 비교해야 되니까. 자, 선생님 함수를 여기다 적어놓을게요. 헷갈리니까. 지엑스 는 에프엑스가 되는 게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랑 그 다음에 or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땐 요걸 따라가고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삼과 영 사이. 그죠? 그러면 지금 봐봐. G를 이제 F로 고쳐야지 우리가 좀 얘기를 할 수 있으니까 지 제로는 제로는 어디네? 여기니. 그럼 지 제로는 에프 제로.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은 여기네. 그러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삼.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에프 제로에 F 마이너스 삼. 맞죠? 그죠? 음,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뭐 얘랑 얘랑 또 같은 거야. 그죠? 음. 근데 이제 극한값 볼게요. 극한값. 자, 극한값 limit. X가 이제 영으로 간다. 누구를? 지엑스에 G 마이, X 마이너스 삼 적어놓고 너무 이 형식에 맞춰서 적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알아보기 좋게 갑시다. 갑시다. 내가 이해하기 좋게. 선생님이 어떻게 하냐면 그냥 한글로 좌우 적어요. 근데 좌우극한 봐야 되니까. 그러면 영으로 가는 좌극한이에요. 영으로 가는 좌극한. 그지? 영으로 가는 좌극한은 영으로 가는 좌극한은 영 왼쪽이니까 요거죠. 맞죠? 좌극한이니까 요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다 넣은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프 제로 이렇게 가지. 이제 앞에 거, 앞에 거는. 그지? 그럼 영으로 가는 좌극한 마이너스 삼 왼쪽이죠. 마이너스 삼 왼쪽이면 요거죠. 그럼 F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 그지? 자, 여기서 영으로 가는 우, 우극한, 우극한. 영보다 조금 오른쪽, 영보다 조금 오른쪽. 그럼 영보다 조금 오른쪽은 요거잖아. 맞지? 영보다 오른쪽. 그때는 에프엑스. 그러면 에프 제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우극한. 마이너스 삼으로 가는데 오른쪽이니까. 그치? 우극한이라서. 마이너스 삼 오른쪽, 마이너스 삼보다 오른쪽은 여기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삼. 결과적으로 어때? 다 똑같잖아. 그러면 함수값, 극한값 둘이 똑같고, 그러면 연속 맞죠? 그지? 기역은 됩니다. 자, 여기 기역까지는 뭐 다 했겠지. 기역은 보기 중에 네 개나 있으니까 뭐 솔직히 좀 안 해봐도 이거는 무조건 일단 거의 구십구 퍼센트 지금 <laughs> 확률로 지금 맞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자, 니은. 자, 우리가 결정적인 단서가 얘들 둘이 곱이 x는 k에서 불연속인 실수가 한 개밖에 없다는 거야. 지금 벌써 두 개야. 지금 두 개에서 불연속 되고 있다고. 근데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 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삼만큼. 삼만큼 평행이동했을 때, 곱했을 때 한 놈은 살려주잔 말이지. 둘이 곱했는 거를. 그러면 삼만큼 곱했을 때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면 삼만큼 깎을 때 영으로 탁 갈 거야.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 그지? 영. 그래서 쟤를 붙여버릴 거 아니야. 착. 그죠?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육일 때 영이면 돼.
그지? F가 마이너스 육일 때 영이 되잖아? 그러면 봐봐. 우리가 F, 얘가 마이너스 육일 때는 이제 마이너스 육일 때 영이 되면 x축으로 삼만큼 갔을 때는 그래프가 얘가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얘는, 얘는 떨어져 있지만, 그지? 지엑스는 떨어져 있지만 뭐 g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는 그 식이 좌우극한이 이렇게 해가지고 영으로 오기 때문에 떨어져 있는 걸 붙여버린단 말이야. 영으로 그냥. 그지? 그래서 우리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자, 만약에 지엑스하고 지엑스 마이너스 삼이 있어. 실제로 둘 다 다 지금 불연속인 함수야. 오케이? 지금 요렇게 생겼다고 지금. 그지? 그러면 요걸 갖다가 삼만큼 이동해, 삼만큼 이동한 걸 한번 그려볼까? 삼만큼 마이너스 삼이고 영이 있는데 지금 요 모양이 그대로 여기서 지금 여기 삼에서 여기서 여기 삼만큼 갔으니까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길 바라는 거지. 그럼 여기 또 삼이고, 맞지? 뭐 이런 식으로 된다면 삼만큼 이동했을 때, 그지? 지금 마이너스 육이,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라서 삼만큼 이동했을 때 마이너스 삼에 딱 영을 딱 걸쳐지게 된다면 여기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마이너스 삼에서 얘는 지금 지엑스는 불연속이에요. 근데 g의 엑스 마이너스 삼은 이렇게 생겼잖아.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잖아요. 그죠? 오케이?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이 되잖아. 왜냐면 둘이 곱했을 때. 얘가 만약에 얘가 불연속이야. 마이너스 삼에서. 그러면 얘가 얘들 둘이 곱이 연속이 되려 그러면 얘들 둘이 곱이 연속이 되려 그러면 얘 불연속이 확실한데 x는 마이너스 삼에서 얘는 마이너스 삼에서 불연속이 백 퍼센트 확실하다고 지금. 근데 둘이, 둘이 곱해가지고 연속되려면 얘가 영이 돼야 된다고요. 오케이? x가 삼만큼 이동했을 때 그게 영이 돼주면 돼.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육일 때 영이 되면 가능하다, 이 상황이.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좀 더 내려와가지고 여기에 또 만날 수 있잖아. 얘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터치할 수 있잖아. 맞지? 얘가 터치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럼 영이, 영일 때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삼이잖아. 맞지? 맞지? 삼. 영일, 영일 때 지금 불연속인데 그 삼만큼 이동하면 여기 삼이잖아. 그럼 삼일 때 영이 돼도 상관이 없는 거지. 맞지? 이쪽을 연속으로 만들어주자, 그냥 차라리. 그러면 여기가, 연, 이거, 여기가 지금 모르고, 만약에 이제, 그러면 여기가, 어, 지금 삼만큼 이동했을 때 이제 영이 삼이 되니까 삼이 돼. 에프 삼일 때 이제, 에프 삼일 때 불연속이 돼 있잖아, 지금. 얘가, 얘가 지엑스를 x축으로 삼만큼 이동하면 영인 게 삼에 가 있는 거예요. 그죠? 영일 때 이미 불연속인 애가 지엑스야. 근데 그걸 x축으로 삼만큼 이동하면 삼일 때 지금 불연속이 돼 있는 거야. 삼일 때 지금 불연속이 돼 있는데 그 여기가 얘는 원래 있는 애가 그 삼일 때 함수값이 뭐가 돼야지 연속이 되겠어요? 영이 돼줘야 된단 말이야. 삼일 때 함수값이 영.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일 때 영이 되든지 아니면 삼일 때 함수값이 영이 돼주면 오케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해야 돼. 둘 다 다 되면 안 되고. 그죠? 그러면 둘 다 다 되면 계속 다 연속이 돼버리니까, 맞죠? 그러니까 얘가 곱하기 해서 영이 된다는 건 둘 중에 오알이잖아. 오알. 얘는 영 또는 얘는 영. 둘 다 다 되나? 아, 어차피 한 개만 해도 되겠다, 맞죠? 그죠? 그래서 어차피 삼만큼 이동한 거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육하고 삼하고 곱이, 에프 삼하고의 곱이 영이 되는 거 맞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삼만큼 이동했을 때 영이 되는 거. 요거는 이것만 잘 이해하면 돼. 이런 것들을 조금 연습을 했으면 이게 그냥 어 연습을 했으면 선생님이 이거 그리자마자 여기 그리자마자 축 이렇게 해서 그리자마자 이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선생님, 내, 선생님 풀이는 그냥 그림 하나만 있잖아. 그럼 엑스축으로 삼만큼 이동했을 때 영이 되주게만 만들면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육이 되든지 아니면 여기 불연속이 이쪽에 딱 영이 되게 만들려고 하면 삼이 영이 되든지 이렇게 딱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요게 조금 감각적으로 그냥 보면 금방 보이는 거. 자, 그 다음에 디귿 보기. 자, 함수 얘가 x는 k에서 불연속인 실수 k가 음수일 때, 그게 음수일 때, 또 x축하고 만나는 그 x좌표. 근데 집합이니까 중복이 돼도 하나만 얘기해야 돼요. 오케이? 얘 모든 원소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면 지 마이너스 일은 사십팔이다. 자, 그럼 그래프가 지금 아까 삼차함수가 그 에프엑스가 지금 에프엑스가 지금 아까 선생님이 어떻게 그렸나? 마이너스 삼일 때랑 영일 때랑 이렇게 해서 지엑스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생겨야 되지. 여기서 그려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죠? 맞지? 지금 여기서 삼에서 마이너스 삼에서 그 삼에서 터치를 해야 되는데 삼에서 통과를 할지 아니면 삼에서 터치를 할지 모르겠어요. 삼, 여기 삼이잖아. 두 개 동시에 만족해도 된다니까. 자, 여기서 삼이 여기 있다고 치고 삼이 여기 조금 여기 올게요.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요렇게 통과할 수도 있지. 통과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도 있지. 맞지? 삼일 때 영이 되고 마이너스 육일 때도 영이 되니까 지금 상황이. 맞지? 오케이. 그럼 삼일 때도 영이 되고 마이너스 육일 때도 영이 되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접할 수도 있고 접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럼 상황을 접할 때랑 접하지 않을 때 상황 나눠야지. 우리는 방법이 모르니까. 그지? 접하는 경우라 그러면 이 삼차 함수가 이렇게 생긴 거니까. 자, 지금 잠깐만. 내가 마이너스 육일 때, 아, 쏘리. 이거는 내가 잡으면 안 돼요. 니은 조건이었잖아. 맞지? 아, 니은이었잖아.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아닌데? 잠깐만.
불연속인 실수가, 아, 불연속인 실수 k가 음수일 때, 음수도 얘일 때 불연속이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면 얘일 때 연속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지금 아까 그렸을 때 마이너스 육이라 그러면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얘일 때 연속이 돼버린다고, 마이너스 삼일 때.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요거 요거 에프 삼이 영일 때 요 상황을 얘기해줘야 되는 거야. 그죠? 그럼 삼이 영일 때. 그럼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게 안 되는 거야. 맞지? 맞네, 맞네. 선생님 어제 잤는 거 맞죠? <laughs> 이거 하다가 정리할게요. 이게 삼만큼 이동했을 때 한쪽만 연속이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가 연속이 마이너스 삼일 때 연속이게 되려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육일 때 영이 돼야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영일 때 연속이게 만들려 그러면 이거 삼만큼 이동한 삼일 때 영이 되면 되는 거예요. 정리. 오케이? 그런데 지금 불연속인 K가 음수라고 했으면 얘가 불연속이 되고 얘가 연속일 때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삼이 영이 돼야 돼요. 오케이? 삼일 때 영이 돼야 되니까 접할 수도 있고 통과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지금. 오케이? 이해됐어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육이 아닙니다. 그럼 이쪽 파트. 자, 그러면 삼이 접한다 그러면 근이 삼, 삼 이렇게 중근이 나온다는 말이잖아. 그런데 자, 요게 무슨 뜻이에요? x축하고 만나는 점, x축과 만나는 점 원소의 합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는 마사가 돼야 되지. 맞죠? 그죠? 에프엑스랑 그죠? x축이랑 y는 제로니까 만나는 점이 삼, 마사. 이렇게 돼야지 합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오케이? 삼이 중근이라고 해서 삼, 삼 하면 안 돼요. 집합이기 때문에. 이거는 선생님 어제 잠, 잠깨를 계속 삼 더하기 삼 더하기 마이너스 사, 삼 더하기 삼 더하기 하면 마이너스 칠이지 왜 계속 마이너스 하냐고 지금 잠, 자, 졸고 있으니까, 선생님 졸고 있으니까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이러면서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계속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집합 기호 이거, 이거 집합 보지도 않고. 하, 이게 졸면 안 돼. 조는 상태에서 보면 머리가 안 돌아가요. 자, 삼, 삼. <laughs> 자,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경우는 이렇게 접하는 경우고 에프엑스 식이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 그랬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x 플러스 사가 에프엑스 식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사십팔이다. 지 마이너스 일의 포지션은 여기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 여기 넣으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을 구해야 되는데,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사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는 삼 이렇게 되죠. 어, 맞네? 그지? 마이너스 사십팔 맞네? 이게 되는 거 맞네? 어, 맞네. 지금 온대, 온대. 자, 그럼 두 번째. 자, 만약에 이게 삼을 통과한다고 쳐보자. 삼을 통과한다고 쳐보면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에요. 그때는 이건 마이너스 사라고 얘기를 할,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될 수 없는 겁니다. 자, 자, 그럼 삼이 이렇게 통과한다고 쳐보면 얘는 에프엑스는 식을 어떻게 잡으냐면 일단 삼은 한번 통과해. 그럼 나머지는 모르잖아. 그러면 이렇게 잡아야지 뭐 방, 방법 있나. 근데 조금 더 편하게 잡으려 그러면 여기 실근 두 개 나온 게 확실하죠? 실근 두 개 나온 거 확실하죠? 그러면 이 실근의 두 근의 합이 얼마가 돼야 돼요? 마사가 돼야 되죠? 요까지 잡을 수 있죠. 맞죠? 오케이? 얘랑 얘랑 합이 마사가 돼줘야지 이게 마일이 되는 겁니다. 맞죠? 총 요 세 개의 합이 마이너스 일이 되려 그러면 요게 마사가 돼야 되니까. 오케이? 그 두 근의 합이, 알파 베타의 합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된다고. 그러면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사면 사 엑스 더하기 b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오케이? 그런데 우리 힌트가 에프 마이너스 삼이랑 에프 제로가 어떻다 그랬어요? 똑같다 그랬죠? 맞죠? 그럼 마이너스 삼 집어넣고 영 집어넣고. 오케이? 그지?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삼은 얼마야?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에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b는 제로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에 제로 제로 b가 되니까 요거 계산하면 b 나오죠? 이 b값이 얼마가 나왔냐면 육이 나왔어요. 이게 b값이 육이 나왔을 때 얘는 실근이 안 나와요. 판베시 d를 쓰면 허근이 나와요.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건 조건 자체가 형성이 안 되는 거. 모순이 일어나가지고 버리게 되는 거고 이것이 맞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선생님.